생각하고 안 내.
즉흥적으로 하면 안 돼? 나는 즉흥을 좋아하는데. 아, 인프피야, 인프피.
아니, 아니, 아니.
좀 쉬었다 바로 초록 해볼까 그러면? 열정, 열정, 열정! 살짝 또라이 기질 있어. 아니, 아.
어. 당황스럽지? <laughs> 당황했어. 아이고, 첫날에.
염색을 하려고 탈색을 한 거야.
어.
옛날에 집 담장 넘는 느낌. 인사를 해야 되나?
네, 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오늘 제 사촌 동생인 혁건이라고 하는 친구가 클라이밍 체험을 하러 왔는데, 일일 체험하러 왔는데, 어, <laughs> 너무 어색해가지고.
원래 누나랑 안 친한 게 아닌데
카메라 앞에 이렇게 있으니까 좀 어색하지, 그지?
신기하네.
뭐가 신기해? 네 얼굴? <laughs>
제 이름은 이혁건입니다.
응, 응.
어, 스물다섯 살인데 아, <laughs> 근데 이제 만 나이로 통일되니까 아, 이제 스물세 살이야 아직.
소개를 하자. 크, 어리다, 어려. 좋겠다. 어. 아, 아, 맞아.
<laughs> 누나도 이제 서른이 아니야.
어, 조용히 해.
<laughs>
<laughs> 혁건이 혹시 평소에 하던 운동이 있어? 응.
내가 운동은 좋아하는데 운동신경이 없어서 축구, 야구 이런 거는 보는 것만 좋아하고 실제로 하는 걸 좋아하는 거는 약간 격투기.
응. 아, 어. 아, 어. 오, 아니, 근데 그런 거 있어. 나도 약간 공 쓰는 운동은 진짜 못하거든?
어, 나 구기종 완전 못.
어어어, 막 뭔가 있으면 내가 진짜 몸이 고장나는데, 근데 나는 맨몸 운동을 되게 좋아하고 좀 잘하는 편인데, 그래서 더 클라이밍이 맞아.
맨몸 운동.
어.
나도 약간 헬스보다 맨몸 운동 그게 더 좋아.
그치, 그치, 맞아. 그래서 내 생각에, 어, 격투기 좋아하면 충분히 좋아할 것 같은데? 되게 이게 동적인 운동이라서 되게 재밌을 거야.
그치. 원래는 무에타이를 했는데, 아니 우리 동네에 무에타이가 없어.
어, 오, 어,
<laughs> 아니 나는 발, 발도 쓰고 손도 쓰고 다 하고 싶단 말이야.
어, 어, 어.
근데 다 그냥 복싱밖에 없더라고.
암튼 오늘 클라이밍은 무에타이와 복싱을 즐겨했던 사촌동생에게 클라이밍을 전도해보기로 했다. 과연 그는 어느 레벨까지 할 수 있으며 클라이밍은 과연 전도에 성공할 수 있을까? 레벨이 흰색, 노란색, 더 있는데 어쨌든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있다고 치면 혁건이는 몇 단계까지 할 것 같아?
어.
대충 내 영상 봤잖아, 그치?
아, 이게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영상으로 볼 때는 솔직히 나 운동신경이 없지만 어?
어, 어, 응, 어.
할만할 것 같은데?
그치, 그치, 그치.
<laughs> 저 그냥 이러, 이러면 되네.
올라갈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 근데 왜 파랑을 했다고 이렇게 다들 되게 대단하다고 느끼는 거지?
어, 어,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그래서 일단은 초록까지 해보는 거 봐서. 아, 근데 파랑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하면은 파랑 도전?
<laughs>
그러니까 다 이런다고 파랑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는 클라이밍 한 번도 안 했습니다.
어, 어쨌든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아, 그럴까요?
아, 그럴까요?
이게 뭐라고 써있냐?
<laughs> 뭐라고 떨려 이게?
이거 두 줄은 두 손으로?
어, 두 손으로 가보자. 것 같은데?
어, 이러, 이러면 되네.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거야?
너무 쉽지?
그냥 초록색 가자.
<laughs> 아니요.
아니 근데 아 느낌 생각보다 이게 균형이 잘 안 잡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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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니 한 세네 개 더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파란 돌만 밟으면 되는 거지.
다, 어, 다 파란 돌 다 쓰면 돼.
어, 근데 이건 좀 어렵, 어려워 보인다?
석관아, 그리고 가기 전에 route finding 하고 가.
어. 아 그래?
어, 생각하고 가.
즉흥적으로 하면 안 돼?
안 돼.
나는 즉흥을 좋아하는데.
<laughs> 아니, 그러면 해.
나 인프피야, 인프피.
아니, 아니,
한다?
아니, 양손. 어. 오, 너무 쉬운데?
이러면서 뭔가 이렇게 아, 이 길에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이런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약간 좀 막혔으면 좋겠어.
응.
어? 바로 어떻게 더 해야 되지?
그치? 그 좀 난관이 있어야 재밌잖아.
약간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해볼까? 약간 이걸 이걸 하고 싶어.
나도 그거, 나도 그거 빨리 보고 싶어.
아, <laughs> 자, 나 약간 독립심이 강해.
그래서 지금 주황으로 가는 거야. 어. 아.
나 혼자 하는 거 좋아해.
<laughs> 혼자 생각하고 가세요. 오. 왼손 뻗고, 그치? 그래서 왼손 한 번 더 뻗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치? 그렇지. 오, 잘하네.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오. <laughs>
어렵다, 좋아.
어렵지? 어, 벽, 어.
이제 슬슬 길이 막힌다. 어? 왜 없지? <laughs> 어? 왜 없지?
그리고 이게 overhang이라서 조금 더 난이도가 있었을 거야.
어.
어때? 좀, 좀 펌핑이 오는 것 같아?
어, 슬슬 펌핑이 와.
아, 그래? 어허, 좋은데?
<laughs> 아니, 왜, 이게 주황은 몇 단계지?
<laughs> 삼 단계.
오, 삼 단계부터 펌핑이 온다고? 야, 초록이 어려운 거구나.
아, 근데 이게 overhang이라 그래.
아, 그래?
어. 바로 간다고?
간다?
어, 가도 돼. 준비됐으면. 오, 오. 잘해, 잘해. 아, 너, 아, 그래?
슬슬 어려워진 게 느껴져. 어, 뭔가 좀 이렇게 좀 착 맞게 손발을 하고 싶은데, 어?
어, 어, 어.
왜 없냐?
아, 그치, 그치.
<laughs> 어, 아, 근데 재밌네.
어, 우리. 재밌지?
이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딱 뭔가를 목표, 목표를 정해두고 단계 밟는 게 원래 좀 지루하잖아.
어. 어, 어, 그치. 어, 어, 어.
근데 이건 딱 바로 보이니까 단계가, 아, 단계를 약간 빨리 밟는 느낌이야.
어. 그치, 그치. 탁 잡을 때 그 성취감.
어? 됐다.
어, 맞아, 맞아.
<laughs>
중앙에서 초록으로 넘어가면 그 성취감이 더 커.
아, 그래?
엄청 커. 왜냐면
좀 쉬었다 바로 초록 해볼까, 그러면?
생각 잘해라.
아, route finding, route finding 하고.
생각 잘해라. <laughs>
아니, 나 이렇게 즉흥을 하는 게 좋지?
이렇게 벽 이용해도 돼?
어, 이렇게 해도 되는데 내가 다른 무브를 보여줄게.
아, 나 그거 밟을 생각 못했어. 아, 뭐야, 왜 이렇게 쉽게 해. 아, 나 저 밑에 있는 돌을 못 봤어.
그냥 내가 생각을 하고 가랬지. 내가 보여줄까?
아, 싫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그래서 상상하게 만드네.
아, 그럼. 그래서 사람들 다 앉아서 막 이러고 있다고.
아,
<laughs>
나 좀만 더 볼게.
오케이. 어. 오, nice, nice. Nice. 가자, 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가자. 하나, 둘, 셋, 나이스. 오.
프로는 다르다.
그치.
길이 안 보인다. 중간에서 어, 잠깐, 발을 이렇게 두면 안 되는데?
어.
이게 아닌데? <laughs> 아, 펌핑 된다.
나 근데 솔직히 너, 너 못할 줄 알았는데.
저. 아, 그래?
어, 왜냐면 너무,
중간에 바들거렸지. 지가 안 맞아서 바들거렸잖아.
어, 그것도 그렇고 너무 오래 한 곳에서 버티고 있으면 펌핑이 오니까 솔직히 중간에 떨어질 줄 알았는데.
어, 펌핑 왔어.
하네? 그래도?
포기 안 하지. 포기 안 하지. 나는 약간 과정을 중요시 생각해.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어, 그, 음.
결과보다 과정이. 과정이 지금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자꾸 힘을 쓴 느낌이 들어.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오, 초록 하나 찍었다. 이걸로 그냥 족하거든?
아, 그건 중요하지 않아. 결과는 중요한 게 아니야, 누나. 과정이 의미가 있어야 돼. 그렇지 않아?
맞아. 어, 그치. 과정이 중요하지.
잘 살았지.
맞아.
<laughs>
생각하는 뒷모습. 나이스. 손하고, 오른손으로, 그렇지. 잡으면서 일어나자. 일어나서 바로 왼손 뻗고. 그렇지. 나이스. 오른발 스타트에 올려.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야. 그치?
팔 힘이 펌핑 될수록 내가 잘못 갔다는 길이었어.
맞아, 맞아.
이렇게 편하게 갈 수 있는 발 절리 어 그걸 하니까 팔 힘이 안 들어가.
그치? 느껴져? 어.
그냥 꺾기만 하면 돼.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뽑기만, 오.
제대로 꺾어요.
이거를 <laughs> 일 일차 심지어 지금 몇 시간 만에 깨달았어.
저 한 시간 지났습니다. <laughs> 지금 한 시간 차이, 한 시간 차이.
아, 웃겨. 너무 빨리 깨달았어. 아니. 미친 것 같아. 아니, 지금.
약간 살짝 또라이 기질이 있어.
어. 아니, 지금 자기가 푼 문제를 딴 사람이 한다고 지금 뒤돌아선 것 봐. 와, 진짜 웃겨.
나는 내가 내 길을 찾아야 돼. 정답지를 봐보면 안 되네.
어.
아니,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오. 오. 초심 집중? 나이스. 나이스.
이게 아닌 것 같지?
근데 맞는데? <laughs> 당황스럽지? <laughs> 당황했어. 오, 그걸 바로 잡는다고? <laughs> 대박. <laughs> 어. 알려주고 싶다. <laughs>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아이고, 몸 방향이 이상해. 오오오.
일어나봐. 쭉. 그렇지, 나이스. 오, 대박, 대박. 대박. 나이스. 오, 이 녀석. 잘하네.
아니, 내가 머릿속으로는 몸을 이렇게 기울여서 여기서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어, 어, 어.
근데 저기 딱 저기 보이는 거야. 바로 올리니까.
어, 그치, 그치. 역시 바로 올리니까 보이지.
그래서 된 거 같아.
어, 맞아.
다...
홀드 어디 잡힐지 보고 가야지. 오, 오, 나이스. 오, 오, 나이스. 가자. 오, 뭐야? 한 번에 했어? 아니, 그거 맞아.
맞아?
정확했어. 야, 나 너 진짜 깜짝 놀랐어.
<laughs> 나도 깜짝 나는 그냥 중간 길을 어떻게 할까 보려고 해본 거였어.
어, 어, 어.
나 이거 다시 몇 번 해보, 해볼게. 아니, 다시 해봐.
잘했네? 아니야, 진짜. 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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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야, 훨씬 낫다, 훨씬 낫다.
이게 맞아?
최고야, 최고야.
이렇게.
지금 슬랩벽도 해보고, 직벽도 해보고, overhang도 다 해본 거거든?
어.
근데 내가 봤을 때 너가 overhang에 소질이 있는 거.
오버행?
어, 지금 이게 한 게 overhang이거든? 근데 overhang은 보다시피 홀드도 큼직큼직하고 되게 좋고 잘 잡히지.
어, 잘 잡히는 게 좋다.
근데 아까 slab 같은 계란 후라이는 홀드 잡기도 조금 힘들었잖아.
어, 맞아. 아니, 나는 확실히 몸은 역동적이어도 잡기 편한 게 좋은 것 같아.
어, 응, 응, 음, 잡기 편했잖아.
몸을 던질 수가 있거든.
음, 맞아, 맞아.
잡히니까.
맞아, 맞아. 오, nice. Nice. 야, 아니 이게 잘한다는 기준이 되게 쉽게 푼다 그런 느낌이 들면 진짜 잘하는 거거든?
아니, 어.
근데 막, 아, 막 낑낑대면서 푸는 느낌이 있으면 그게 좀 잘못된 건데.
나 지금 여기 오기 전까지 한 열 번 낑낑 됐어.
어. 그치? 아, 아니, 아. 아니, 내가 왜 이렇게 놀래냐면, 내가 보통 처음 하면은 계속 알려줘. 이렇게 잡아, 저렇게 잡아.
아,
그렇게 해서 낀 것도 되게 대단한 건데, 너는 너 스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니까, 그니까, 와.
어. 나 지금까지 한 번도 알려준 적 없지, 누나가. 이번 게 제일 깔끔히 된 것 같아, 근데.
어어어, 맞아, 맞아. 너 느껴? 그런 거를?
어, 그냥 딱 쑥쑥쑥쑥 이렇게 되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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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스무스였어. 잘하는데?
좀 뿌듯한데?
내, 내 생각에는 오늘 파랑 할 수도 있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어. 아, 파랑은
아니야? 뛰어봐. 이 뛰는 것도 그, 그 뛰는 박자가 있거든? 그것만 잘 느끼면 금방 할 것 같아.
숭, 숭, 후 이렇게 막
어. 어, 어, 오, 맞아, 맞아. 오, 나이스! 오, 성공했어. 그렇지. 발 올리고. 나이스. 와. 와, 한 번에 했어, 한 번에. 나이스. 오. 야, 이 아까 미쳤네. 너도 솔직히 당황했지?
어.
이게 왜 되지?
아니 나 그냥 위에 보고 이렇게 뛰면 되는 건가 해서 살짝 해봤어.
야, 파악을 했네?
아니 막상 저기 가보니까 진짜 높은 거야.
응. 진짜 높지?
그래서 그래서 이걸 혜민나가 뛴다고? <laughs>
어, 높지?
아, 떨어졌다.
줄게.
물집 났어.
너무 이거 첫날에. 이거 방금 그런 거지?
아파. 어, 방금.
아이고.
이모.
누구세요? 엄마 아니?
엄마 몰라. 엄마 알면 큰일 나.
어머머머. 혜미가
아니 나 염색을 하려고 탈색을 한 거야.
어. 아,
색깔 입히려고 색깔을 뺀 거야.
그러니까 애쉬 그레이로 하려고 두 번을 탈색을 했대.
아, 이런 거야? 아, 나 까매서?
나도 지금 되게 낫 이틀 전에 해서 어색해. 나 이모밖에 몰라. 우리 가족 아예 몰라.
당연하겠다. 그래, 이틀 전에 했으면.
<laughs> 제주도에서.
어머, 근데 뭐지? 어머나, 반가워.
아 일로 와.
어, 이거 하다 보니까 오늘은 아니지만 오늘 큰일 했거든, 엄마는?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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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겠다.
이분 촬영하는 거 안 어색해요? 솔직히 걱정은 재미가 없으면 어떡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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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재미가 있어야 돼 말이야. 내가 해, 하고 싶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어떡하지라는 걱정?
맞아. 응, 그치.
근데 뭐 재밌었고 옛날에 집 담장 넘는 느낌 <laughs> 그거 그게 좀 더 전문적으로 된 느낌.
너무 재밌지. 어, 맞아.
뛰어넘을 때 그 쾌감.
맞아.
신선하네, 이거.
옛날에 열쇠 없으면 넘어야 된단
맞아, 맞아.
그래, 그래.
말이야. 집 대문 어 매달리.
어, 매달, 매달리는 거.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그 분위기.
분위기, 어, 어,
아니 딱 갔는데 우리는 복싱 하면은 더 때려야 되고 더 피해야 되고 이러는데 서로 더 때려야 되는데 여기는 모르는 사람인데 막 넘어지면 다 같이 아쉬워하고
음, 음, 음,
어, 잘하면 또 막 응원하고, 응원하고.
잘하면 막 응원해줘.
예.
음, 맞아.
처음 보는 사람인데 되게 서로 같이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맞아, 그래.
그치.
재밌어, 좋아.
아, 그거 너무 놀랐었어. 신선한 충격이었어.
어, 음, 어.
나 오늘 처음 왔는데 갑자기 어 왼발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laughs> 내 속으로 어, 알려주기 싫은데.
아니, 근데 짠.
오.
그냥 부- 분위기가 너무 좋으니까 어, 난 좀 놀랬어.
맞아.
진짜 놀랬어.
음,
어, 다행이다.
내, 아까부터 한 열 번 얘기했을걸?
어, 아까,
그러니까 클라이밍 문화가 이런 느낌이구나 약간 체험한 느낌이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이참에 직업을 바꿀 생각 없겠어요.
맞아.
아, 사진 찍어. 이모 찍는 것 같은데.
두구두구.
저기요. 와사비 좀 주세요.